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. 오늘은 엑셀표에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서식 복사를 이용해서 네 번째 행마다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. 판매량표에 내용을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 네 번째 행마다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. 배경색을 노란색 계통으로 넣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밑에 있는 네 번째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. 표 끝까지 하나하나 개수를 세면서 넣기엔 조금 힘들겠죠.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함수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먼저 네 번째 행에 배경색을 넣고 네 번째 행까지 지정합니다. 지정하고 메뉴에 보면 서식 복사란 기능이 있습니다. 이 기능은 텍스트, 문자만 빼고 서식만 복사하는 기능입니다. 클릭하고 나머지 표를 모두 지정해주면 밑으로 쭉 내려서 지정해주면 자동으로 네 번째 행마다 노란색 배경이 깔립니다. 네 번째든 세 번째든 다섯 번째든 그건 사용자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알아두면 표를 다루는 데 있어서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